가까이 와서
아, 네.
뭐 어떤 피칭 대회 같은 거 나가서
삼일회계법인의 스타트업 자문 관리를 도와드리는 서비스거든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어, 어, 네.
선생님한테 숨겨진 라이센스 비밀이 있다고 들었습니다. 혹시 회계사신가요?
네.
혹시 변호사신가요?
저, 저 운전면허 어, 오늘 다양한 분들 많이 만나고 어, 사업 구조에 대해서도 진지하게 설명해 주시는 분들도 계시고 많은 영감을 받았습니다. 규모가 크지 않을수록 내부 통제에 대해서 소홀히 다룰 수 있는데 간단한 법률 질의까지도 어느 정도는 커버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laughs> 도움을 드릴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스타트업 중에서 이제 exit 준비하신 개인 주주분들이 벤처 쪽 스톡옵션 관련된 세제가 있을 것 같고요. 스타트업들 같은 경우는 워낙 업종이 일반적이지 않기 때문에 부가세 처리 쪽에서 좀 어려움이 있는 곳이 있을 것 같습니다. 번창하세요.
저희는 주식회사 루덴스이고 서울대학교 엑스알학회에서 기반을 해가지고 창업까지 이어진 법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약간 스타트업들을 위한 지원 혹은 약간 support가 잘 되어 있는 것 같더라고요. 지금처럼 이렇게 유니콘 기업들 잘 지원해 주시면 뭐 좋지 않을까 <laughs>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So I wanted to meet P W C because as a French people, I know already P W C and I know the good work they do uh, in Europe. So I wanted to, to see what do they do and what they can bring to the startup community. And I was uh, uh, kind of surprised to see uh, all the help they can provide to young startup. It can be early stage, but also for I P O and exit. And uh, yeah, I would be really glad to use their financial and accounting service.
안녕하세요. 저는 메디프레소의 대표 김하섭이고요. 어, 저희 회사는 캡슐 tea를 메인으로 하는데 네스프레소나 돌체구스토, 호텔 쪽의 납품 이런 다양한 비즈니스를 캡슐을 기반으로 하고 있는 티캡슐 전문 스타트업입니다. 삼일회계법인은 익히 알고 있는 곳이고요. 워낙 유명한 곳이어가지고 어, 우리가 뭐 같이 할 수 있는 게 없나? <laughs> 좀 궁금해하고 있었습니다. 보통은 저희가 발품을 팔아서 만나러 다니거든요. 근데 여기에 바이어도 계시고 투자사도 계시고 삼일회계법인 업계 담당자도 있고, 그래서 이런 행사 있으면 적극 참여하라고 강조하고 싶습니다.
미래 세대들이 새로운 도전을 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주자. 이렇게 해서 청년 창업 지원을 일차적인 목표로 하고 청소년 창업교실 이런 것들을 목표로 하는 중소벤처기업부 소속의 공익재단을 만들었습니다. 일단 스타트업은 도전 그 자체가 의미 있다고 생각이 들고, 새로운 도전 자체는 미래를 근본적으로 새롭게 하고 바꿀 수 있는 산업혁명 직후의 그런 큰 변화의 소용돌이 속에 우리가 지금 있기 때문에 저는 상당히 의미 있다 생각하고, 오늘 제가 삼일 회계법인이 와 있길래 깜짝 놀랐거든요. 근데 회계법인이 스타트업에 이렇게 관심을 가져주는 거는 정말로 뜻깊은 일이라 생각이 들어서 제가 인터뷰에 응하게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저희 FlyAsia 행사는 다양한 투자 행사 또는 창업 행사 같은 것을 어, 안내드리는 투자자와 창업가 분들의 만남의 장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더 함께 하지 못해서 아쉬웠다라고 <laughs> 투자자, 어, 창업가 분들도 많은 관심을 보여주셨던 것 같고 다음엔 조금 더 크게 함께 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삼일회계법인.
유니콘 지원회사 화이팅!